결국 토마토를 다 수확하지 못하고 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전거 타는 농부 월드입니다. 오늘은 고랑 타고 있습니다. 고랑. 토마토를 다 걷어내고 로타리 다 치고, 고랑 잡는 거를 저희는 줄 뭐 다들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근데 로타리 한번 친 다음에 줄을 띄워 가지고 쭉 연결하고 그냥 한번 발자국 발을 딱 잡아 놓습니다. 그리고 이 미터 정도 떨어진 자리에다가 또 똑같이 한번 쭉 해놓고요. 또 이 미터 정도 떨어진 자리에다 쭉쭉 하고요. 그리고 또 이 미터 떨어진 곳에 딱 이렇게 해놓으면 저희는 칠 미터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동폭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네 골을 딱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관리기 갖고서 골을 타고 있습니다. 골 다 친 곳을 보면 골 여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이렇게 골을 만들고 나서 그 골 위에다가 복합비료를 이렇게 지금 보면 아래 하얀 알갱이들 보이시죠? 예, 복합비료를 뿌려주고 이십일, 십칠, 십칠짜리 가지고서 이렇게 뿌려주고 있습니다. 뿌린 다음에는 갱이로 이제 덮어주는 거죠. 예, 다시 덮어가지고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덮고 난 다음에 이제 점적호수 깔 거고요. 점적호수 고정해주는 작업까지 하고 물 한번 주고 그 다음에 구멍을 이렇게 뚫을 겁니다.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제 토마토가 심길 자리 만들어 놓는 거죠. 예. 그렇게 진행할 거고, 지금 가운데 밭을 하고 있고 양쪽으로 이제 서쪽하고 동쪽하고 밭도 이제 계속해서 이 작업을 해 나갈 겁니다. 지금 예상 정식일은 칠월 이십일 정도 되고요. 그거를 위해서 아마 조금 변동이 될 수도 있을 것, 조금 더 늦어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뭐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뭐 다음에 또 계속 밭 만드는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밭 만드는 영상으로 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해가 올라와 가지고 부직포를 좀 쳐줘야겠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